안녕하세요. 디어마이북스입니다. 오랜만에 소개해드릴 책은 이대한 생명과학과 교수님이 쓴 책입니다. 제목이 꽤 특이하고 긴데요. 인간은 왜 인간이고 초파리는 왜 초파리인가 라는 책이에요. 얼핏 생각하면 인간과 초파리는 정말 하늘과 땅만큼 다른 생명체이고 외형도 너무 다르고 그래서 그 이루고 있는 유전자 또한 전혀 다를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생물을 이루고 있는 유전자들은 크게 다르지 않고 생명이란 한정된 재료들을 가지고 엄청나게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내고 있다고 책에서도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셰프가 한정된 재료를 가지고 전혀 다른 음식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결국 초파리가 된 것도 인간이 된 것도 유전자의 다양한 레시피 중 하나였을 뿐이라는 사실이 굉장히 흥미롭게 느껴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유전자 가위라 일컬어지는 크리스퍼 캐스나 유전자 정보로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에 대해 관심이 많아서 이 책을 읽게 되었는데요. 사실 이 책은 과학적 지식만을 전달하는 책은 아닙니다. 오히려 진화 유전학에서 발생하는 우연과 필연이라는 세계를 바탕으로 어떻게 인간이 진화되어 왔는지, 초파리나 꼬마 선충에서부터 인간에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방면으로 탐구하는 책에 가깝습니다. 생명의 진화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돌연변이라고 생각해요. 변이라는 것은 환경에 더 잘 적응하기 위해 제한된 자원을 두고 경쟁이 일어나면서 누적된 결과로 인해 종의 점진적인 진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생명체는 끈질기게 살아남고 더욱 업그레이드 되기도 하고 필요 없는 부분은 퇴화되기도 하죠. 변이가 있어야 그만큼 진화와 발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변이가 없었다면 인간을 비롯한 수많은 생명체는 어쩌면 지구에서 사라졌을지도 몰라요. 유전자 가위인 크리스퍼 캐스 유전체 편집 기술로 앞으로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정말 무궁무진해졌습니다. 거기엔 인간 윤리에 대한 문제 또한 무시할 수 없지만 이미 유전 질병을 치료하거나 유전자를 통제하고 편집하는 일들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불로불사에 대한 인간의 막역한 꿈 역시 유전학 연구를 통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는 분야죠. 젊음이란 몸의 세포들이 자기 역할을 충실히 해내면서 다른 세포들과 협업을 잘 해내는 과정이라고 본다면 늙음이란 그 반대의 현상이겠죠.
달리 말하면 나이가 들어서 피가 늙는 것이 아니라 피가 늙어서 나이가 든다라는 관점인데요. 실제로 미국 재벌 중에선 자신의 아들 피를 수혈받아서 몸에 피를 젊게 만들려는 사람도 있었죠. 이대로 간다면 언젠가는 SF 영화에서 나오는 대로 모두 일정 나이대에 멈춰서서 어쩌면 영원한 젊음을 유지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물론 유전자의 몇 가지 활동을 변화시켜 노화를 지연시킬 수 있다 해도 반드시 부작용은 발생하기 때문에 아직 요원한 일이긴 합니다. 책에서는 또한 암세포의 증식이나 성별 결정에 이르기까지 유전학적 관점에서 얘기해주고 있는데, 우리 몸을 이루는 어느 것 하나 허투루 된 것이 없고, 그렇게 생각하니까 이 순간 숨을 쉬고 있다는 것조차 신비로운 일 같습니다. 예전에 일하는 세포라는 애니를 볼 때도 눈에 보이지도 않는 내 몸의 세포들이 이렇게 열일하고 있구나 싶어서 감격스러웠던 기억이 나네요. 저는 얼마 전부터 지독한 그 코감기에 걸려서 일주일이 넘도록 미각과 후각을 상실했는데요. 처음으로 이 미각과 후각을 상실해서 이러다가 영원히 감각이 돌아오지 않으면 어쩌나 걱정이 되었습니다. 코에 가득했던 염증이 조금씩 빠지면서 서서히 돌아오는 맛과 냄새 하나하나가 이렇게 소중할 수가 없는데요. 아직도 100% 회복되진 않아서 걱정은 되지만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볼 때는 이렇게 내 몸이 예민하고 섬세하고 또 외부의 그런 반응에 이렇게나 예민하구나라는 걸 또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책에서 인상 깊었던 건 인간의 진화가 필연에 누적된 결과가 아니라 우연 역시 개입했다는 사실입니다. 생명의 테이프를 되감아 재생한다고 했을 때 인간을 포함한 똑같은 생물종이 지구상에 존재할 가능성은 현저히 낮다고 합니다. 10번을 재생하면 10번 모두 전혀 다른 생물이 지구에 살았을지도 모른다는 말이죠. 생물은 돌연변이와 같은 우연의 지배를 받는 물리화학적 사건들이 씨줄이 되고 자연 선택이라는 필연이 날줄이 되어 만들어진 직물이다 라는 책의 말이 이 책을 꿰뚫는 한 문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얼마 전에 읽은 40살에 읽는 니체라는 책에서 주사위를 하늘로 던졌을 땐 어떤 숫자가 나올지 알 수 없어 우연이 되지만 대지에 주사위가 떨어져서 숫자가 나왔을 땐 반드시 필연이 된다. 그러니 하늘이라는 우연과 대지라는 필연이 만난 것이 바로 인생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인생은 주사위 게임이고 삶을 니체의 철학에 빗대어 우연과 필연이라고 한 것인데요. 우연과 필연이라는 씨줄과 날줄이 서로 연결되어 직조되는 것은 과학과 철학 모두에 해당되는 것이네요. 두 책 모두에서 이 우연과 필연이라는 말이 나와서 이렇게도 연결지어 생각해 볼 수 있구나 싶어서 재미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결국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유전자 정보도 인간으로서 살아가는 삶의 철학도 모두 어쩌면 이 우연과 필연이라는 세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닐까요? 우리가 초파리가 되지 않고 인간으로 살아가게 된 것도 우연이자 필연이겠죠. 이제 주사위는 던져졌고 인생은 한 번뿐이니 지금 내게 주어진 우연과 필연으로 이루어진 이 환경과 내 자신에게 감사하면서 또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모두 자신의 삶을 사시길 바라면서 다음에 또 만나요.